음, 여기, 유, 아, 진짜. 아, 유치원 가야지. 안녕하세요, 미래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요, 바로 이양하세요인데요. 이양하세요에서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어, 유치원 놀이를 할 거예요. 이양하세요에서. 자, 해볼까요? 근데 여러분, 근데 영상 늦어서 죄송해요. 네, 한 일주, 일주 동안 안 찍었어요. <clears throat> 힘들어갖고, 귀찮아갖고. 어. 자, 여기, 여기, 여기가 유치원인데요. 네. 이게 유치원이에요. 네. 한번 앉아볼게요. 미래. 와. 아, 근데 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수업 언제 해? 수업, 수업 언제 해요? 언제 하냐? 어? 궁금하네. 수업 언제 해? 근데 유치원이 보건, 보건실이 있었나? 유치원에 보건실이 있었나? 아, 나 유치원, 아, 졸업한 지 한, 한, 삼 년 전에 나 유치원 졸업했는데, 왜 기억이 안 나지? 보건, 보건실 있나 없나? 기억이 안 나네. 됐다, 뭐가 됐다고 하는 거야? <clears throat> 목소리 잘 들리세요? 근데 왜 크크냐, 선생님이? 수업 언제 해요? 네. 아, 음, 뭐가 괜찮냐? 아, 근데 나 지금 아픈데? 선생님 아파요! 선생님 아파요! 으악, 아파! <coughs> 뭐야, 보건 선생님이 왔네? 나 안고 가고 있네? <coughs> 유치원에 보건실이 있었나, 원래? 모르겠네. 자, 보건쌤.
응, 컴퓨터 보고 뭐해? 아이, 뭐야. 아무것도 안, 뭐야, 미름티비 보잖아. 미름 보잖아. 와, 뭐야. 어디가 아파요? 어. 배가 아파요. 유튜, 유튜브 각? 아닌가? 배가 아파요. 이거 먹고, 네. 오, 냠냠냠냠냠냠냠. 오, 나왔다. 예. 아까 나왔나? 모르겠네. 예. 네. 음, 뭐, 방귀가 자주 나올 거예요. 안 돼! 어, 뭐야? 소화가 되려면, 네! 네! 어디 갔어? 보건쌤. 뭐야! 바뀌었어! 사신으로 바뀌었어. 뭐야? 씨, 보건쌤 바뀌었는데, 이거 뭐지? 아? 아까, 아, 뭐야? 진짜. 아, 보건쌤. 아, 이 사람이었구나. 아, 뭐야. 이거 잘못 눌렀다. 아. 수업해요, 선생님! 빨리 앉아야지. 수학, 샤샵, 샵조. 아, 어, 로블록스는 숫자가 잘 안 써져요. 샵이라고 써요. 다, 거의. <clears throat> 가끔 똑바로 쓰는데, 네. 안 쓸 수도 있고, 안 써 하려면 더 커요. 백, 백 퍼센트. 그 다음에, 될, 될 하, 하려는 일이에요. 네. 뭐야. 뭔 뜻이야? 잠깐만, 나 영어 모르는데. 아무튼, 네. 어, 탭이 안, 안 켜져 있어. 켜져 있는 걸로 수업해야지. 어, 자, 수업 시작. 수업 시작한다. 자, 다 풀었어요. 이, 이러면, 이러면 진짜 좋은데. 야, 안 풀었더라! 하면 유튜브 각. 잠깐만. 어떻게 되냐, 이거? 내가 이 집 주인도 아닌데.
아, 나 이거 어떻게 들어? 나, 나 이거 주인도 아닌데 이거 들 수가 없잖아. 아, 아, 이거 게임인데 어떻게 들고 가지? 응? 어떻게 들고 가? 여기는 뭐야, 어, 뭐야. 선생님 장이 자리인가? 가자. 뭐야, 똥님마을 유치원? 뭐야? 야, 근데 유치원인데 왜 티비가 있냐? 유치원도 원래 티비가 있었나? 기억이 안 나네. 학교는 아는데. 기억이 안 나지? 근데 너무 빨라. 와, 엄청 빨라. 근데 여기서 자동차 샀었어. 뭐야, 여기는. 여긴 어디야? 팩방인가? 팩방이 왜 있어, 학교에. 이 교실 가서 수학 푼 거. 네! 다 했나요? 네! 먼저, 너 뭐 하는 거야? 화장실 가? 화장실 왜? 아무튼 가볼까? 아, 화장실 왜 가라는 거야, 갑자기? 아무튼. 아, 여긴 여자다! 어이, 다행이다. 나 여자 화장실 갈 뻔했는데, 남. 아, 똥 싸야지. 왜, 왜 화장실을 갑자기 왜, 어? 마침, 응가가, 시도가 온네? 응가. <coughs> 응가 다 썼다. 아, 응가 다 썼네. 어디 있는데 오타가 뭐야? 음, 이제 다시 교실 가자. 교실 왜 아무도 없어? 왜, 왜 사신이나. 아, 가자! 아, 가자가 아니고, 안, 앉아! 아, 진짜. 쌤, 밥 언제 먹어요? 쌤, 밥, 밥 언제 먹어요, 쌤? 있을 텐데. 자, 쌤이 뭔 뜻인 줄, 어, 모르는 사람한테 알려줄게, 쌤이 뭔 뜻인지. 쌤, 쌤 둘이말로 선생님이에요. 알겠죠? 근데 아는 사람은 알 거예요. 네. 지금 밥 먹어도 돼, 되고, 밥 먹으러 가자! 아, 뭐야, 보건선생님, 내가 갑자기 왜 안 와? 도망가!
야, 주방 가자! 밥 먹어. 도너츠 씹어 먹어야지. 야, 아, 자, 자, 뭐, 씨. 아, 다시 먹자. 얌얌얌얌얌얌얌, 얌얌얌얌얌얌얌. 근데, 저, 뭐야. 갑자기 이건 왜 줬어? 자, 이번에는, 어, 딸기에 찍어 먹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자, 이번에는 크림인가? 아무튼, 그거 지금 먹어보겠습니다. 정수기도 있다. 정수기도 씹어 먹어야, 아, 씹어 먹는 게 아니고, 먹는 거지. 꿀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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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자도 먹. 자, 오늘은 바로 유치원 놀이를 했어요. 이양하세요에서. 네. 재밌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뿅! 헤헤.